하박국 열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하박국 삼 장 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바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불을 토하는 듯한 열정적이면서도 진중한 하나님의 응답은 이 장에서 마무리가 되죠. 하박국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났고 얼마 만에 그 일이 이루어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호소에 기꺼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은혜를 체험하죠. 그럼 이제 다 끝난 것일까요? 게다가 이 장 이십 절에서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고 말씀하셨으니 더 이상 대꾸하거나 매달리는 대신 침묵을 지켜야 하는 게 도리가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하박국서의 마무리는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 선지자의 찬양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것만 봐도 이 장 이십 절은 하박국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저 잘난 맛에 사는 인생들에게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 틀림없어요. 하박국의 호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듯이 하나님의 계시와 응답에 하박국도 찬양과 경배로 화답했습니다. 삼 장 일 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시기오놋에 맞춘 하박국의 기도라고 시작합니다. 그것은 삼 장 전체가 선지자의 기도로 채워졌다는 사실과 함께 그의 기도가 문제 해결이나 소원을 아뢰는 보편적인 기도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성품과 행동을 높이는 찬양의 성격을 띠는 것을 이야기해 주죠. 시기오놋이란 말을 어떤 이는 악기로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히브리 음악의 형식으로서 심오하고 격렬한 느낌을 나타내는 곡조로 해석하기도 하죠. 또한 어떤 사람은 잘못에 대한 교훈이나 교정이라고 해석하는데 이 단어의 뜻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다만 삼 장 마지막 구절인 십구 절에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는 기록을 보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이자 그분의 영광을 높이는 찬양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평범한 노래라기보다는 상황의 반전이나 역전을 일궈낸 열정적이면서도 격렬한 심정을 담은 노래이자 기도인 셈이죠. 과연 그럴만도 합니다. 물론 공동번역 성경은 일 절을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 만가자로 읊은 것이라고 번역했는데 여기서 만가란 애도하는 노래 혹은 상여를 메고 갈 때 부르는 노래라고 하죠.
그래서 공동번역은 문맥상 조금 억지스러운 것 같습니다. 오히려 히브리어 시기오놋의 원래 뜻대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때 겪는 격렬한 감정과 진중한 생각에서 비롯된 열정적인 찬양으로 보는 견해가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하박국은 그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죠. 이 부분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어도 현실의 문제는 여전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만났으나 바벨론의 위협은 절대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하나님과의 만남과 응답만으로도 이미 충분했던 것이죠. 그것으로도 기뻐하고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어떨 때 노래하고 기뻐하고 있습니까?